그리고 최근 한화의 마운드 참 뉴페이스 보는 재미가 쏠쏠한데요. 어제 오늘 선발이 또 새로운 얼굴이었고 오늘 불펜으로 올라온 투수도 그렇고 낯선 얼굴들이 좀 있는데 좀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?
저는 기대가 많이 돼요. 특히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세 명의 투수가 나이도 어린데다가 더군다나 속구의 구속이 다 140대 후반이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지금 나오는 투수들을 계속 기대하면서 보면 우리나라 투수들이 뭐랄까 이제 좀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할 정도로 좀 높게 평가를 했는데요.
네. 네. 아, 그래요. 네.
어제의 이 김범수 선수 인상적인 데뷔를 보여줬는데 특히 좌완으로서 140km 후반대 그리고 낙차 큰 포크볼을 가지고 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물론 승을 거두지 못했지만 다음번 투구가 좀 더 기대가 됐고, 그리고 오늘 선발인 이 강승현 선수 역시 3이닝밖에 투구를 하지 못했지만 지금 보시는 낙차 큰 포크볼, 그리고 이 2-3 후에 이 허경민 선수를 상대할 때 던지는 이제 몸쪽 속구라든지 이런 공도 모두 140km 후반대를 보여줬거든요.
네. 네.
역시 또 기대가 됐고, 지금 보시는 이충호 선수도 뭐랄까 위기 상황에 올라가서 볼넷을 허용하긴 했지만 그 다음에 이 최지환 선수를 상대하는 모습을 봤을 때는 멘탈도 좋고 또 강심장도 가졌고 더군다나 좌완에 147km까지 나오기 때문에 저는 지금 제가 설명드린 뭐 김범수, 강승현, 이충호 선수는 한화에서 사실 저런 투수들이 어디 있었나 할 정도로 앞으로 정말 기대가 되는 그런 투수들이었습니다.
네, 각자 강점과 장점이 뚜렷한 한화 마운드의 새 얼굴들인데요. 김범수 선수 말씀하신 대로 어제 성공적인 첫 선발을 가졌고 서균 선수와 이충호 선수 이틀 연속 무실점 경기, 이충호 선수는 어제 데뷔 첫 승을 기록하기도 했죠. 강승현 선수는 또 좋은 구위와 함께 삼진 능력을 보유하면서 오늘 첫 선발 경기에서 4개의 탈삼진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.
특히 뭐 김범수나 이충호 선수 같은 경우는 좌완 투수이면서도 빠른 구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그러잖아요. 150은 지옥에서 데려온다고. 저는 이 두 선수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.
네, 좌완 투수. <laughs> 그렇습니다.
저 서산에서 데려왔는데요.
아, 서산에서 데려왔군요.
<laughs> 서산에서 왔네요.
네.
네.
<laughs> 그렇습니다.
서산이 지옥인가 봐요.
네.
<laughs>
<laughs> 자, 그렇습니다. 최근 참 낯선 얼굴들이 자주 실전 시험 무대에 오르고 있는 한화 이글스입니다. 좀 빠르고 강하게 세대 교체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앞으로 한화의 모습이 어떻게 또 변해갈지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